티비 김재구 김재구입니다. 저 김종인 위원장 전 위원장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더 이상 우리 전당대회에 개입하지 마시고, 그리고 소중한 우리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평가절하하지 마십시오. 우리 당원과 지지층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입니다. 정권 교체 열망을 무겁게 받아들여 주시고 더 이상 지금부터 개입하지 마세요. 따끔하게 말하는 나경원 후보의 얘기입니다. 조금 전에 바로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티비 김재구 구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또 본인의 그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는데요. 그 이러면서 이런 말씀 하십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은 절대 국민의힘에 들어오거나 입당한다는 말을 하지 한 적이 전혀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오늘 제가 이제 그 신문 기사 나온 것을 좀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은 나경원 후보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윤석열 총장의 아주 절친인, 뭐 정말 중마고음에서 아주 절친인 이철우 교수께서 오늘 인터뷰를 하셨는데, 아직 윤석열 총장이 국민의힘 입당과 관련해서 아무런 결정도 내린 적이 없다. 이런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미 수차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윤 총장이 긍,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제일 야당인 우리 국민의힘 합류 의사를 갖고 있긴 하지만 그 시기와 방법 절차는 전혀 특정된 것이 없다는 거지요. 다만 최근 들어가지고 국민의힘 쪽의 인사들 몇몇 사람들이 함께 접촉을 했었고 그것이 입당설로 해석이 됐을 뿐입니다. 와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 마치 윤 총장이 특정 후보의 입장에 화답해서 조기 입당 결정을 내린 것처럼 그렇게 곡해하고, 그러면서 또 그것을 본인 선거운동에 가져다 쓰는 것은 좋은 매너가 아닙니다. 특히 이준석 후보가 봐라, 내가 버스 얘기했더니 화답이 오지 않았느냐, 이건 다 가짜고 가짜뉴스고 거짓말입니다. 완전히 거짓말이에요. 이런 데 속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대선 후보 한 분 한 분이 우리 모두에게 귀중한 자원입니다. 이 중에 누가 우리 대선 후보가 돼서 우리 당을 이끌고 정권 교체의 깃발을 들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인데, 그리고 벌써부터 당대표 후보가 대선 주자들을 장기판 말 다루듯이 대하고, 그저 이준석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사평론가처럼 함부로 평가하는 것은 대선 주자의 경쟁력을 오히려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아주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은. 그리고 나경원은 당대표가 되면 이 소중한 통합의 그릇을 잘 지킬 것이고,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보이지 않는 당대표, 들리지 않는 당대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대표의 목소리, 입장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대선 주자를 탄생시키고 그리고 그 후를 대, 그 후에 대통령을 만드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기 때문에 소리나지 않는, 그러니까 뒷바라지하는 그런 당대표가 되겠다고 말하는 나경원 후보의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나경원 후보가 왜 이런 말씀을 하셨나 해서 이제 신문을 여기저기 막 좀 많이 뒤져봤지요. 그랬더니 윤석열 죽마고우 이철우 이 저 대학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앙일보가 인터뷰를 했어요. 이철우 교수님께서 어, 윤석열 아주 최측근인데다가 죽마고우의 가장 친한 친구죠. 이분이 윤석열 총장이 직접 들은 내용임을 전제로 윤 총장은 좀 더 국민의 뜻을 살피고 싶어한다. 그리고 그런 기회들을 더 갖고 싶어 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철우 교수님께서. 그리고 윤 총장과 서울대, 서울 대광초등학교, 서울법대 동기인 이철우 교수는 윤 전 총장이 속내를 털어놓고 몇 안 되는 속내를 털어놓고 얘기하는 그런 친구 한두 명에 꼽히는 저 친구입니다. 윤석열의 친구 이철우 교수님. 그런데 그간 직접 언론에 나서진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최근에 윤 전 총장의 의중이 잘못 알려지고 있다는 판단 때문에 공식적으로 이번에 인터뷰를 응했다는 건데요. 이철우 교수는 윤 전 총장 측근이라는 사람들의 입으로 갖가지 기사가 쏟아지고 있다. 이거 다 허구다. 거짓말이다. 진짜가 아니다. 와전된 것이다. 그러면서 난 측근도 아니고 동지도 아닌 그냥 친구다. 이철우 교수님은 친구로서 정확한 진위를 전달하고 싶어서 당당하게 이름을 걸고 이번에 내가 인터뷰하는 것이다. 언론 보도 중 사실과 다른 내용이 너무 많은가? 라고 물어요, 기자가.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입당한다는 이야기가 제일 큰 억측이다. 억측. 본인한테 정말 입당하는 거냐? 라고 물었더니 모든 가능성을 열려 있는데 어떤 결정도 한 적이 없다. 나는 지금까지라고 윤석열 총장이 얘기했다는 겁니다. 근데 마치 이준석 같은 분, 뭐 또는 그쪽에 같이 이준석 저 그 소식 메이커 이런 분들은 이준석이가 버스 타면 안 타면 떠난다 했더니 바로 화답이 와서 입당을 서두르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다 라고 말해요. 이철우 교수께서. 그리고 최근에 윤 전 총장과 소통한 정치인들은 그의 입당이 가시화됐다고 한다. 자, 이거 참 웃긴다. 이것도 이제 기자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정치인이니까 윤 전 총장의 말을 정치적으로 해석해서 전달을 했고 와전됐고 많이 만드는 것이다. 거기에 언론의 해석이 붙으면서 너무 과장됐다. 언론들이 너무 말을 만들어가지고 했지 윤석열 총장 입에서는 그런 얘기 나온 적도 없고 윤석열 측근에서 그런 얘기 나온 적도 없다. 아직은 생각이 없다. 입당. 그러니까 진위가 왜곡됐다는 겁니까? 라고 기자가 물어요. 그러니까 이철우 교수님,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하는 게 정확한 것 같다. 그리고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해가 가더라. 내가 처음부터 정치하겠다고 한 게 아니지 않느냐. 난 국민한테 소환돼서 나왔다. 그리고 그러니 날 소환한 국민이 가리키는 길로 가야 하는 것 아니냐. 윤석열 총장이 얘기하는 거예요. 국민의 열망과 바람에 따라서 할 것이다. 지금 내가 국민의힘에 들어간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 아직은 그런 계획을 갖지 않고 있다. 이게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런데 막 언론하고 막 국민의힘에서 이준석을 미는 사람들은 이준석 그래가지고 화답이 왔다. 그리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말을 섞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혼동해요. 거기다가 당원들도 혼동해요. 혼돈하지요. 어, 이준석 했네. 전혀 아니라는 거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에요. 여기서는 나경원 후보 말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철우 교수는 윤 전 총장과 지난 삼 일날과 오일날 두 차례에 걸쳐서 통화를 했는데 통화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도 괜찮겠느냐 물어봤더니 질문에 윤, 윤, 윤 전 총장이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해서 중앙일보하고 지금 통화를 했다. 이렇게 말하는 이철우 교수. 자, 다만 정치권에서는 윤 전 총장이 검찰총장 사퇴 이후에 언론과 직접 소통하지 않는 비대면 간접 정치를 선택해서 측근발 미확인 언론 보도를 자초한 것은 것이란 지적도 나오고 있는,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간접 정치에 따른 부작용이 아닌가라고 기자가 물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윤 전 총장에게 공보 창구를 만들어 달라는 이야기를 했다. 나 같은 사람에게 기자들 전화가 오는 게 이상하지 않느냐. 그래, 그렇게 웃으면서 얘기했더니, 그랬더니 윤 총장이 내가 아무리 검찰을 떠났어도 후임자가 결정되고 검찰 인사가 마무리될 때까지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도 했다는 거예요. 이제 김문수가 검찰총장이 됐죠. 그게 자기가 몸담았던 조직에 대한 예의라는 것이다. 윤 총장 생각. 그리고 후임에 이제 일일날 임기를 개시했는데 여기서 이제 기자가 또 물어봅니다. 후임자도 정해졌으니 이제 본격적인 정치 행보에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철우 윤석열 총장의 아주 죽마고우인 하나밖에 없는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것까지는 내가 물어보지 않았다. 다만 대신 내가 곧 공보를 담당할 사람을 정하겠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저 윤석열 총장이 자기의 공보를 담당할 사람을 정하겠다고 하더라. 자, 이번 주는 윤 총장의 개인적인 일정들이 있어서 어려울 것 같고 다음 주 정도에 이제 기자들이 좀 편해질 것 같다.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보세요. 아무런 계획도 없어요. 지금은 우선 그 십여 명의 그 조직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저 윤석열 총장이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이 거기 있겠지. 그렇게 정리한 다음에 나중에 얘기를 한다는데 지금 뭐 언론에서는 뭐 어? 이준석이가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다. 봐라. 화다 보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금 같이 짜고 치는 곳에서 그래서 국민을 혼돈시키고 당원들을 좌지우지하게 혼돈시키고 정신없이 만들고 다 이게 전부 다 거짓말이고 가짜였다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 입에서 전혀 그런 얘기 나온 게 없어요. 입당이고 뭐고 하지 않아, 아직은 아니다. 구월 달에 잡힐 것 같다. 팔월 달부터 준비해가지고 칠월 달부터 그 얘기가 정확하게 맞아요. 그러니까 팩트는 나경원 후보가 한 게 맞아. 왜냐면 나경원 후보하고 나경원 후보 저, 부, 저 남편께서 윤석열 총장 잘 알고 있으니까 웬만한 정보는 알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전부 다 언론 총편 또 이준석 측근의 뭐 김종인까지 포함해서 이런 난리를 피우니까 이거 당대표 대도 문제입니다. 저 이준석 이 사람이 나중에 후유증 엄청 큽니다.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신문에도 안철수가 뭐 누가 되든 합당을 하겠다 이렇게 또 기자가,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안철수에 관한 건 다 뒤져봤는데 안철수 입에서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신문에서 먼저 나오고 있어. 그것도 꼭 내가 진위 파악을 해서 여러분께 다음 시간이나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